자, 재밌는 짤 시간입니다. 자, 명태균 폭탄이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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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 국민의힘은 그거 이제 시한폭탄을 끊으려고 지금 <laughs> 투입돼 있다 이런 거고.
저렇게 잘못 끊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
예. <laughs>
근데 얘네들이 생각이 없는 건 이거 같아요. 실제로 명태균 게이트에 대해서 오세훈이나 홍준표가 명태균을 심하게 이야기하다가 결국에는 저렇게 지금 당하는 거거든요.
골로 갔죠. 예.
국민의힘 지금 권성동이 그런 천하의 허풍쟁이의 녹취록이나 발언에 대해서는 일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너 실수하는 거야, 성동아.
<laughs> 예.
밥 많이 먹는 국민의힘 대식이 원내수석 대변인.
예. 예.
여사께서 그렇게 직접 하는 건 참 순수했다.
그러니까 저 말이 참 재밌는 게 했다는 거잖아.
녹취록.
그게 순수하건 악랄했건 했다는 거잖아.
이 논리가 윤석열이가 기자회견할 때 우리 집사람이 좀 순진한 면이
예.
예.
있어가지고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야, 이 어떤 순진한 게 주가 조작을 하고 종점을 휘고.
그러니까 저도 저 이야기를 하는데 열받더라고요. 야, 주가 조작하고 논문 다 학력 경력 위조하고 함에도 불구하고 순수하다고 표현하니.
아니 세상에 어떤 순수한 사람이 뇌물을 받고 명품백을 선물로 받고 그 지랄을 합니까?
그러니까 나 뭐 참이슬이냐 그러면?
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저렇게 니들 말대로 논리가 순수하다고 해도 그게 그 논리가 윤석열의 계엄 논리 아니야. 난 진짜 나쁜 짓 할 생각이 없었는데 <laughs> 결국에 내가 좀 순수해가지고 야, 난 겁만 주려고 아무리 말해도 겁을 안 먹길래 군대 한번 넣어봤어 이런 거야. 논리들 하고는 씨. 다음 경남도민일보 서동진 한 뼘 만평입니다. 명태균 특검 거부하면서 지금 안 녹고 있는 거 얼음이야 지금. 저 얼음 안에 지금 명태균이가 녹이고 있는 거야.
명태균 입김에 녹고 있는 거죠.
경남도민일보가 아마 창원에 있을걸요. 자, 그다음 자 0010 0010 윤석열이가 지금 이야기하는 아마 최후변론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하는데 호주머니에서 <laughs> 김건희가 육성이 튀어나온
아우 소중해. 아우 소중해. <laughs>
아우 저 바지 흘러내린 거 봐라 저 진짜.
씨발 씨발.
아우 소중해.
꼴보기 싫어 진짜.
네네, 그렇게 하여튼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이따가 다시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참. 다음. 근데 그 명태균하고 통화를 할 때 명태균이하고 통화하던 김건희 목소리가 안 좋다고 명태균이가 걱정하잖아요.
아유 어떡하노.
아.
여사님께 목소리가 안 좋아 보였어요. 건강하시고 몸 잘 챙기셔야 해요. 아프면 안 돼요. 어서 건강 회복하셔요.
그래야지 벌은 받으셔야죠. <laughs>
<laughs> 그래, 건강해라.
벌 받아야죠.
요즘 뻥뻥 터지고 있는 사진 중에 이 각도에서는 못 보셨을 텐데 이제 저 행사 저번에 한번 나갔던 행사 사진이죠. 명태균이를 홍준표가 보고 있는 장면도 있더라고.
야, 저 알고 보니까 저 명태균 씨가 저 경제인 단체 있잖아요. 저 경남 지역 경제인 단체의 사무총장이었대요.
나름 똑똑한 사람이에요.
예, 사무총장이어가지고 저렇게 행사를 직접 그 사회를 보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각종 뭐 그 관련돼 있는 증거들이 쏟아지고 있고요.
예, 예.
이 작품은 AI가 만든 사진인데 김건희 안 닮았죠.
예.
근데 뭔가 김건희를 표현하려고 애썼다는 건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느낌은 나.
예.
예.
그 캡틴 아메리카 뭐야? 그 이번에 잡혀들어간 있잖아요.
예.
배우가 왜 그 모양이야? 퀄리티 장난해? 이렇게 개방이 작품이에요. 애들이 너무 이렇게 뭔가 있어 보이는 게 아니라 모자라 보이는 거.
많이 모자라 보이죠.
다음도 AI 작품인데 1초 김건희인데 사실 김건희 아니야. 봐봐, 1초 김건희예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심우정한테 명령 내리는 장면이에요.
아, 우정이, friendship,
영장 막으면 안 돼. 내부 문건 나와도 김성훈 영장 또 돌려보낸 검찰. 반려해. 네네네. 지금 심우정이 지금 총장 맞지?
그 밑에 되게 웃겨요. 설마 김성훈 반려자? <laughs> 네?
야.
반려지?
<laughs>
<laughs>
다음 가겠습니다. 임성근이가 전역했답니다. 막 집회로 혼란한 틈을 타서, 내란으로 혼란한 틈을 타서 <laughs> 임성근 전역해서
조용히 무사히.
근데 그 임성근 저렇게 전역했다고 뭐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자기 범죄가 전역한다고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결국 처벌받죠.
예.
아, 임성근이가 우리 고등학교 때 공수 여단장 됐다고 후배들이 그 축하를 해준 동영상이 아직도 남아있는데 결국에는 해병대 1사단장에서 전역을 하는군요. 나중에 한번 볼 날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임성근이를.
실물로요?
왜 면회 가려고요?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다 잊혀지고 제가
<laughs>
같이 해요?
죄값을 받고 혹시나 동창회 나올지 압니까? 나이 먹고 이제 우리 나이 좀 더 먹으면 동창회 같은 걸 할 거 아니에요. 실제로 임성근이를 현재까지 동창회에서 본 사람은 아직까지 수십 년 동안 없어요. 학교 다닐 때도 존재감 거의 없던 애예요. 야, 성근이 아니야 그럼 다 몰라요. 동창회도 안 나왔기 때문에. 자, 이거 이제 김계리 변호사. 이몽 개소리야. <laughs> 저 어제 골
저는 계몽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때렸었죠.
아니, 저는 저희 김계리 변호사 엄청 뭐 공부 잘하고 똑똑한 사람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뭘 잘못 먹으면 저렇게 급격하게 바뀝니까, 사람이?
그러니까 이번 계엄으로 자기가 계몽될 때 윤석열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야당이 얼마나 폐악질했는지 알게 됐다는 거예요. 내가 항상 하는 말 있죠.
정치인도요, 철학이 없으면 지식 있으면 아무 소용없는 것처럼 내가 법을 부리는 내가 기술자야. 쉽게 표현하면 뭐 법조인이야. 근데 생각이 그쪽에 머물러 있으면 사람 잡고 도륙하는 데만 쓰는 거예요. 저런 애들이 무슨 똑똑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이렇게 봤어요. 김계리 정치하고 싶구나. 극우 지지층한테 잘 보이고 싶구나.
그러니까 저는 그 헌재 나온 저 김계리 얼굴을 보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전날 가장 예쁘게 그 꾸안꾸 있죠. 꾸민 듯 안 꾸민 듯 예쁘게 제일
네.
컬도 미장원도 갔다 오고.
예쁘게. 예. 그래서 아, 제 공천 받으려고 얼굴 공개하려고 나왔구나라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제가 보는 굉장히 많은 나쁜 관정들이 있어요. 변호사 얼마나 많아? 몇만 명인데. 이런 데서 뜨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스타가 되는 거야. 저런 애들 있잖아요. 극우 집회 나가면 영웅 대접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내가 배웠던 법이 잘못 쓰이는 거를 실제로 자기들이 행하는 거예요.
예.
윤석열한테 하나만 이야기하고 싶을게요. 김용현이 같은 간신들만 있어서 내란을 못 막은 겁니다. 근데 윤석열한테 이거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고 조언할 수 없이 윤석열의 입을 그대로 따라가는 변호인이 윤석열한테 도움 될까요? 서로 다 비웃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쟤들끼리. 나중에 한번 내가 예언하겠습니다. 김건희가 윤석열을 비판할 날이 옵니다. 얼마 후에. 변호사비 안 줬다고. 지켜보세요. 자, 다음. 속보. 윤석열 최후 진술이 아니고 윤석열 최후. <laughs> 윤석열 최후.
그러니까 그 헌법재판소에 출정할 때는 그 양복 입는 걸 그나마 우리가 좀 용인을 했는데 앞으로 이제 계속 형사재판도 출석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형사재판에서도 양복을 입고 갈지 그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형사재판은 방송 같은 거 나중이라도 볼 수 없잖아요.
예.
예.
근데 이게 그 구치소에서 법원으로 그 왔다 갔다 할 때 박근혜 때도 다 기억하실 거 아닙니까? 이 수영복 입고 이게 그 이 손 동여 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했잖아요.
되고.
박근혜도. 근데 이번에 윤석열은 어떻게 할지 이제 지금까지 이게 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지금 구치소에서 뭐 굉장히 특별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니까. 자, 어제 윤석열이 했던 발언 중에 한 장면을 한번 볼게요. 저게 이제 군인들이 유리창을 깨고 넘어가는 장면이죠. 여기 윤석열이 뭐라 그랬어? 읽어봐요. 윤석열 목소리 읽어요.
저 15, 아니 안 되겠네요. <laughs> 15명이 유리창을 깨고 들어간 이유도 자신들의 근무 위치가 본관인데 입구를 시민들이 막고 있어서 충돌을 피하기 위해 불 꺼진 창문을 찾아 들어간 것입니다.
야, 이게 해도 너무하지 않아요?
저 불 켜졌고요.
그리고 그 앞에 오류가 있는 거죠. 충돌을 피하기 위해 충돌이 왜 생겼습니까? 군인들이 들어갔으니까 충돌이 생길 수 있었기 때문인 거죠.
아니, 그러니까 시민들이 국회에 왜 달려갔는지가 중요한 거죠.
아, 그렇죠.
군인들 때문에 군인들을 보고 놀라가지고 그 국회를 지키겠다고 간 건데 군인들이 그러면은 시민들을 지키겠다고 <laughs> 창문을 깨고 들어갔다는 겁니까?
순서가 그러네요. 예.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러니까 논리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저 유리창 깬 자리가요.
야.
본회의장에 제일 가까운 유리창이에요.
아.
빨리 끌어내야 되니까. 에라이씨. 자, 어제 덜 받았던 장면 하나 또 있죠. 윤석열 비상계엄 목적 상당 부분이 이루어졌다. 국민께 감사하다. 딱 이 말 나왔을 때 쌍욕이 바로 튀어나오더만. 미친놈이구나. 계엄의 목적이 국민들한테 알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비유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강간의 형식을 빌어 사랑 고백을 한 거다. 이런 또라이 같은 표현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저는 오히려 한편으로 비상계엄 목적이 자기 셀프 탄핵을 위해서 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laughs> 우리가 그런 음모론 제기한 적 있죠.
<laughs> 대통령이
네.
김건희랑 살기 싫다.
싫어서. 예.
나 해방되고 싶다. 자, 정청래 위원장의 어제 명언이죠. 호수 위에 떠있는 달 그림자도 계엄 목격자.
<laughs>
그 정청래 시인이야. 멋있어.
그러니까 정청래 의원뿐만 아니라 국회 측 변호인들 있죠. 그 변호인들이 법적 지식이나 논리도 탁월하지만 문학적 소양 이게 이제 아 교양 있는 사람이구나 이게
네.
아유, 정청래 너무 멋있는 사람이야.
너무 느껴지잖아요. 예.
그 다음이 있잖아요. 여인형 진술 조서에 나온 내용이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에이펙.
에이펙 순방을 다녀올 것이다. 비상대권이라도 써서 나라를 정상화시키면 주요 우방국들도 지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재작년 2024년 12월 24일입니다.
대통령이 오셔서 소고기 먹고 소주와 맥주 섞어서 많이 마셨다. 곽 사령관은 부하 진급 문제, 이 사령관은 수당 문제를 제기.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요. 실제로 저렇게 1년 막 훨씬 전부터 저런 이야기를 음모를 꾸미던 놈들이 민주당이 뭐 22대 와가지고 막 탄핵 남발하고 요 이야기에 대한 다 반박이다. 근데 봐봐. 윤석열이가 사령관들하고 맨날 모여가지고 관저나 뭐 안가 같은 데서 소고기에다가 <laughs> 양주 처먹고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내란 일으켜가지고 탄핵되니까 지금까지 가장 힘든 시간이었다. 그래, 저런 애들 모아놓고 소고기에다가 술 못 먹으니까 힘들겠지. 한번 당해봐라. 저는 이게 생각이 들고요. 다음 가겠습니다. 지금 윤석열이 지금 이제 탄핵이 되면은 분명히 당명 바꾼다는 이야기 있잖아요.
예.
새 당명 계엄정당 뭐 이런 수준. 나경원과 여러분 절대 기억하셔야 될 사람들이 권성동,
추경호 등.
윤상현이, 나경원 뭐 이런 사람들은 절대 잊지 마십시오.
예.
자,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인가요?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취재원이니까 좀 기분 좋게 하려고 그래요.
예. 예.
근데 이재명은 좀 그렇지 않아요. 이재명 대표는 이재명은 막아야 된다는 이런 목소리인데 안 그러니까 저한테 그러더라고.
어.
이재명이 어때서? 내가 봤을 때 이재명이 대통령이야. 나 이재명 찍을 거야.
국민의힘에서.
왜 갑자기 사람이 그렇게 삐딱해? <laughs> 황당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요. 국민의힘에서도 아까 그 제가 말한 동네 보수 할아버지랑 비슷한 거예요.
예.
이번에 이재명 한번 찍어봐야지. 실제로 윤석열 극우 지지층들 때문에 목소리를 못 내고 있어요. 국민의힘의 정상적인 사람들.
음.
자, 윤석열의 망언 중에 최악의 망언이 이거죠. 안전을 중요시하는 관료적 사고는 버려라. 안전을 중시하는 관료적 사고를 버려라.
그 얼마 전에 엊그저께였습니까?
네.
그 충청도 쪽에서 또 이렇게 교량이 무너지는 사고가 있었잖아요.
세종고속도로.
그러니까 아직 대한민국에 그런 사고가 있었다, 일어나고 있다는 게 너무 놀랍죠. 그러니까 윤석열이 무슨 짓을 했는지 이제 간접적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저 말 잊고 나서 몇 달 후에 이태원 참사가 납니다. 자, 어제 일어났던 참사가 이런 거예요. 고속도로 교량 붕괴 현장, 사망 4명, 중상 5명, 경상 1명. 어제 아마 새날 텔레그램 정보방에다가 동영상 올려드렸는데 진짜로 종이장처럼 구겨지더라고.
예.
이런 사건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지금.
네.
제주항공 참사도.
작년 연말이었죠.
다음. 이게 보세요. 물가 상승률이 임금 상승률을 잡아먹고 있잖아. 요거 진짜 잘 그린 만평이에요. 국민일보 만평. 2023년 근로자 소득 증가율 역대 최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양극화가 계속 되고 있다는 소리예요. 자, 넘어가시고. 자, 3월 1일 토요일이죠. 지금 이게 진영으로 따지면 극우 진영하고 민주진보 진영이 집회로 맞붙는 날이에요. 저쪽에 왜 길거리 가다 보면 전광훈 당이 막 현수막 엄청 걸어놨잖아요.
예.
광화문으로 모이라고. 이게 지금 민주당, 조국혁신당, 진보당, 기본소득당, 그다음에 사회민주당 지금 공동 윤석열 파면 촉구 범국민대회가 있습니다. 시각은 3월 1일 토요일 3시 30분입니다.
3시 30분.
자, 여기까지 하시고, 자, 이제 재밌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더라고. 뭐 법원도 그렇고 검사들도 그렇고 정권이 바뀔 것 같으면은 뭔가 이렇게 막 무장해제됐다가 막 튀어나와. 근데 윤석열이 그간 했던 말이 다 거짓말이라는 거. 나는 이 내란이 아니래도 윤석열의 이 공천 개입 등의 건만으로도 난 충분히 탄핵 사유가 된다고 보거든요. 이제 뭐 육성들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성대모사 중에 윤석열과 제일 비슷하다는 증명이 그냥 나온 거예요. 말이 많네 당해서 이거 있잖아요. 그게 옛날에 파편적으로 나왔었잖아요. 원판이 있더라고.
네.
한번 들어봅시다.
예, 명철입니다.
공관위에서 나한테 들고 왔길래, 내가 김영선이 경선 때부터 열심히 뛰었으니까 그거는 김영선이 좀 해줘라 그랬는데, 어?
예. 예.
뭐 이렇게 말이 많네. 당에서 중진들이 제발 이거는 좀 자기들한테 맡겨달라고. 어?
대통령님, 원래, 하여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내가 뭐 말은 내가, 어? 좀 세게 했는데, 어?
네.
이게 뭐, 누가 뭐 권한이 딱 누구한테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하여튼 처음에 딱 들고 왔을 때부터, 야, 여기는 김영선 해줘라 이랬다고. 어?
대통령님 고맙습니다.
근데 뭐, 난리도 아니야, 지금. 어?
박안수 의원하고요.
응.
이준석하고요.
응.
윤상현도 다 전화해보시면 다 할라 하는데, 해줄라 하거든요.
응.
김영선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 거의 뭐 10,000명.
아니, 내가, 저기다가 얘기를 했잖아. 상현이한테, 윤상현한테도 하고.
예. 근데, 아무래도 윤한홍 의원이 조금 불편한가 봐요.
그러니까, 응. 윤한홍이가?
예, 왜냐면, 본인이 좀 많이 불편해해요. 그래서 윤한홍 의원이 권성동 의원한테 얘기한 거고, 다른 사람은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뭐, 권성동이는 나한테 뭐란 얘기를 안 하고, 어?
네.
윤한홍이도 특별히 나한테 뭐라 안 하던데?
그 뒤로 해서 다
근데 뭐, 당내에서, 어? 하여튼 뭐, 어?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 가지고 뭐, 어? 김영선이 그냥 사선의원에다가 뭐, 어? 경선 때도 열심히 뛰었는데 좀 해주지 뭘 그러냐, 어?
대통령님, 저 한 말씀 드릴게요. 경남에는 왜 18개 지자체가 있는데 7개나 뺏겼냐면요. 여성표하고 근로자가 표를 줬습니다. 근데 70년 동안 경남에 여성 국회의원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여태까지 여성 국회의원이 없었고요. 부산이고 경북이고 대구는 항상 두세 명이 나왔는데 경남에는 그런 카르텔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알았어요. 내가 하여튼 상현이한테 내가 한 번 더 얘기를 할게. 응, 걔가 공관위원장이니까.
제가 진짜 평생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대통령님.
응. 그래, 그래. 오케이.
예, 건강하시고 하여튼 내일 취임식에 꼭 가겠습니다.
예? 그래.
고맙습니다.
응, 그래.
예.
예.
야, 근데 진짜 저렴한 이 사람이. 상현이한테 뭐 그 윤상현한테 이야기할 게.
아니, 저는 뭐 저렴한 거는 뭐 워낙 그렇다 치고 국민들 앞에서 지난번에 기자회견인가요? 얘기했을 때 나는 공관위원장 누군지 몰랐다. 정진석인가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자기 입으로 공관위원장이라고 딱 얘기하지 않습니까? 와, 어떻게 이렇게
그러니까 윤석열은 거짓말이 그냥 몸에 배어 있는 거예요.
생활이야.
그래서 고무옷으로 그렇게 쳐맞았겠죠.
아, 진짜.
그러니까 그 상황만 모면하려고 지금 내가 있는 이 시간만 모면하려고 거짓말을 일상적으로 하는 인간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윤상현이도 입당시킨 건 명태균 관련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본래 이런 게 있잖아. 저 정도 자리에 올라가면요. 사람 호칭 저렇게 부르는 거 아니에요. 누가 들을지 모르잖아. 윤상현 의원, 윤한홍 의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
상현이. <laughs>
상현이한테 이야기할게. 물론 윤석열이가 나이가 2살 더 많더라고.
아니, 나이가 많으면 그렇게 막말해도 돼요?
아, 그러니까
아, 지난번에 한동훈이가 90도 인사할 때 그 서천 화재 현장 갔을 때도 그때 당대표지 않았, 비대위원장이었나요, 한동훈이?
예, 예.
근데 어깨 툭툭 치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게 진짜 인간적으로 약간 저질이라는 느낌이 드는 게 말하는 게 품이 하나 없잖아.
예.
족발 열차 때부터 우린 알고 있었어요.
예.
말이 많네 당했어. <laughs> 아, 딱 나왔고요. 이거 대박이지. 그 다음에 여러분 다시 들어보실게. 한 번 더 들어보실게. 이 김건희하고 명태균의 통화인데 그 잠깐 소리가 잘 안 나오는 사이에 윤석열 목소리 나오는 까지 한번 참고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예, 사모님.
음, 그, 아니, 저기 뭐지, 당선자가요?
들리죠?
예.
여보세요?
네네.
네, 당선인이 저기 지금 전화를 했는데, 하여튼 당선인 이름 팔지 말고 그냥 미르라고 했어요, 지금 전화해서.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저희가 권성동하고 저기 윤석열이가 반대하더만 보니까, 그쵸?
당연하죠. 예, 그럼 당선인이 뜻이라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윤상현 아빠가 했는 것 같더라고요.
네네네.
예.
그렇게 할 때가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잘 될 거예요.
예, 아니, 건강이 좀 목소리가 안 좋으신데요.
예, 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네, 네.
아유, 어떡하나.
괜찮아요. 또 어쨌든 일단은 좀 그게 중요하니까 잘 한번 잘 될 거니까 아무튼 지켜보시죠 뭐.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잊지 않겠습니다, 제가.
네, 선생님.
예, 내일 가서 뵙겠습니다.
네, 선생님.
예.
예.
자, 저렇게 공천 개입을 천연덕스럽게 하고 있고 그 옆에는 바로 윤석열이가 있었고.
그러니까 맨 처음에 한 게 뭐냐면 윤석열이 누구랑 통화를 하던 아니면 윤석열이 김건희한테 아 김영선 하기로 했으니까 이게 잘 되고 있어 그 얘기를 김건희가 들으면서 이제 명태균이한테 아 되고 있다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그러니까 방금
그러니까
보고한 거죠.
윤석열하고 통화하고 김건희하고 통화가 같은 날 일어났던 거거든요.
그렇죠. 5월 9일 날.
그러니까 시간 순서대로 보면 윤석열하고 명태균하고 통화했을 때 내가 상현이한테 전화해서 다시 한번 말을 해볼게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김건희 앞에서 윤상현한테 전화할 때 전화하는 그 모습을 김건희가 지켜보면서 명태균한테 전화해가지고 한 게 아닐까.
하는데.
그렇게 이제 추론을 해보면 그 그림이 나오는 거죠.
들은 거지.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아무 자격도 없는 자들이 공천에 개입하고 있잖아요.
네.
자기는 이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뭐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고, 심지어 김건희는 김영선한테 22대 때 이야기해요.
예.
취임하고 나서 한참 후에 이야기해요.
김영선한테 김상민 검사 도와주면 장관직 줄게. 이렇게 했다는 거냐요. 그게 빡쳐가지고 김영선이가 이준석 내 가갖고 비례대표 1번 공천 주면 텔레그램 까겠다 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하나 더 있는 게 동영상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얘네야말로 조중동이야말로 우리나라를 망치는 애들이에요. 지네 말 듣게끔 하고 뒤로 다 기업들하고 거래하고 얼마나 못된 놈들인 줄 알아? 중앙일보는 이제 삼성하고는 거래 안 하지. 삼성이 중앙일보를 싫어하니까. 그거 하나뿐이지. 하지만 난 조선일보 폐간에 난 목숨 걸었어.
지가 뭔데?
이게 저게 원래 조선일보가 확보하고 있던 녹취록이기 때문에 그거를 안 까고 있다가 주진우 기자한테 흘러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저게 계엄 이후의 통화라고 주진우 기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과연 왜 김건희는 그 조선일보를 폐간시키려고 할까? 그랬을 때 제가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는 거는 조선일보는 이제 윤석열은 좀 아닌 것 같으니까 한동훈을 후계자로 삼으라. 그러면서 김건희한테 너는 사가로 나가라. 뭐 이런 얘기를 하지 않아서 김건희가 빡친 게 아닐까.
그런 느낌 아닐까요? 조선일보가 처음에 내란 일어났을 때는 윤석열 엄청 깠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초반에 계엄 전에 그리고 그 계엄 전에 계속 김건희 보고 사가로 나가라, 김건희 때문이다라는 얘기 계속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했던 게 아닐까 싶은데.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빡쳐서 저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가 뭔데? <laughs>
아까 뭐 깜냥이 되면 내가 정권 잡으면 뭐 그런 정도 깜냥이니까 부부가 잘 만나긴 했어요. 이게 저런 거 서로 안 맞으면요. 살짝 1년 만에 이혼하죠. 너무 잘 맞아. 나는 술을 먹을 테니 너는 국정을 하시오. 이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이 말을 잘 들으니까 김건희로서는 얼마나 재밌겠어요.
사실 여러분 그 댓글창에 한번 써줘보세요. 여러분들이 로망이잖아. 내가 부인인 사람들이 내 남편은 윤석열 같으면 좋은 거 아니야. 내 말 잘 들어주면 좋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대통령이 이명박이어서 싫은 거지 우리 할아버지가 이명박이라면 <laughs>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란을 반대하면서도 지금 예를 들어 돈도 잘 벌어다 주고 막 검사이기도 하고 권력도 많은 남편이 사실 모든 권력을 나한테 주고 좀 술이나 먹고 있으면 남편들 좋지 뭐.
예, 예, 예.
삼시세끼 안 챙겨줘도 되고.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요. 뭐 그냥 그런 남편은 술 먹고 권력만 주는 남편은 따로 있고 실질적인 남자는 또 따로 있으면 오케이.
아, 예, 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줄줄이 사탕으로 이렇게 쭉.
아, 그래야지 사는 맛이 있죠.
예, 예, 예.
밥만 먹고 사니?
그래.
<laughs>
<laughs>
예.
아, 나 진짜 이거 보고 있으면 한심한 게 아니, 다른 걸 떠나가지고요.
전화 통화가 녹음됐잖아요.
음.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떠냐면 누군가랑 녹음하면 내 목소리 잘 못 들어요. 내가 뭔가 되게 부끄러워. 왜 말을 저렇게 했나 싶고. 근데 목소리가 까였을 때, 야, 이게 뭔가 좀 공감이 된다거나 뭔가 저게 괜찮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남편이든 부인이든 너무 저렴해. 말하는 수준이라는 게 사람이 교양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정치인들은 말 하나가 그 사람의 모든 것 태도 같은 건데 뭐 그 윤석열한테 막 목소리도 그렇게 비호감인데 말하는 틀은 왜 이렇게 배운 게 없어 보여.
그렇죠.
근데 부인은 더해.
멤버 유지.
뭐 윤한홍이가 반대한다며? <laughs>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자기가 편한 사람이라고 그래도 지 말대로 그 자리에 간 거잖아요. 그러면 말 조심해야지.
윤석열이가 대국민 기자회견이라고 해서 막 앉아가지고 이야기했었잖아요. 막 무지한 토론한다고.
예, 예.
그때 막 반말하고 그랬잖아요.
그때 그 영상하고 이 영상을 계속 보여주면 좋겠다. 이건 사람도 아니다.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맨 처음에 계엄 전에 명태균 이슈가 터졌을 때 김건희가 공천 개입하지 않느냐 이런 의혹이 있었습니다.
예.
그랬을 때 과연 김건희 목소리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랬는데 이제 증거 나온 거죠.
근데 사실 이 내란이 너무 커가지고 김건희 목소리가 나왔는데도 그렇게 크게 뭐 임팩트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사실 내란만 없었으면 이거 진짜 우리나라 뒤집어질 일이거든요. 김건희 육성이 나온 것 자체가. 근데 이게 <laughs> 내란 앞에서는 다 백약이 무효하네.
그러니까요. 그래, 그 말 맞습니다. 예. 결국에는 윤석열이 탄핵되고 정권이 바뀌면요. 이것보다 최소 내가 봤을 때는 한 50배 더 많은 게 드러나요.
그렇죠.
어떤 장관을 어떻게 꼬잡고가 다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저걸 막고 있는 거예요. 국민의힘 공천에도 상당 부분 개입하지 않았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두 분 고생하셨고요.